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한빛레이저 분석해 드릴 거고요. 그래도 자, 이 갭자리를 지금 깨지 않고 지켜줘야 될 자리 딱 지켜주면서 맞춤맞게 반등이 나왔고요. 어, 시장 흐름에 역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지금 않잖아요. 그래서 시장이 급락이 나올 때 일단 투매를 던질 필요가 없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 자, 어떤 이렇게 시장에 큰 영향을 줄 만한 어, 이슈가 나오면은요, 그 이슈가 갖는 뭐 강도의 크기 그리고 이 지속성, 자, 이거를 좀 파악을 해서 여기에 맞는 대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지금 이런 급락이 어, 종목 자체에 악재가 있는 게 아니고 뭐 테마 소멸이 되면서 나오는 이런 하락이 아니라 예상보다 커다란 이 관세가 모두가 터지면서 자, 이런 시장 급락이 나온 거였잖아요. 물론 이 관세 지금 구십 일간 유예가 되면서 일단은 이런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자, 이런 거 언제든지 이렇게 급변할 수는 있는 거고요. 그래서 아직 시장이 뭐 확실한 방향성을 잡은 건 아니죠. 하지만 이 관세에 대해서 우리가 좀 본질적인 부분을 생각해 보면, 자, 이렇게 글로벌 시장 자체가 트럼프 이 관세 때문에 힘을 못 받고 있는 건데 결국 상호 관세가 발효가 되었거든요. 자, 그럼 이제 정말 세계 경제가 우려했던 대로 이렇게 위기를 맞고 뭐 정말 앞으로 헤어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고 끝이 나냐, 그런 게 아니잖아요. 벌써 이렇게 이 삼조 원에 달하는 유동성 긴급 투입 같은 대응을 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바로 협상 테이블이 깔리게 될 거고요. 물론 이 협상이 된다고 해서 갑자기 다시 경제가 이렇게 살아나고 이런 건 아니죠. 다만 이런 세계 경제 위기 고조라는 정말 이런 최악을 가장, 어, 가정하면서 주가에는 선반영이 되었다는 거고요. 항상 이런 리스크는 대안 정책이라든지 협의들이 나오면서 결국은 이겨내왔기 때문에 당장 우리가 이 코로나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요, 경제 활동 자체가 안 되고 뭐 국가별로 문을 다 잠그면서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이 경제에 타격이 올 거라면서 이런 급락이 나왔지만 경기 부양책이라든지 자, 이런 대응들이 나오면서 반등장이 나왔거든요. 시장을 떨군 뭐 악재 이런 게 사라졌다거나 새로운 호재가 나와서 이런 반등장부터 그 대세 상승장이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선반영은요, 여러분들 항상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걸 역사적으로 계속 증명이 되어 왔기 때문에, 자, 이런 시장에서는 헤지할 수 있는 종목들로 단기 수익을 좀 챙겨가면서요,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기민하게 대응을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무조건적인 투매로 손절하는 거 답이 아니라는 거고요. 물론 손절할 종목은 자, 손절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우리 한빛레이저, 자, 이런 시장에서도 이렇게 완전히 무너진 뭐 이런 차트를 그리고 있는 것도 아니었고 지켜줄 자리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거래량도 잠겨 있었기 때문에 자, 이 자리에서 굳이 손절할 필요 없다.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이런 기술적인 반등은 나왔는데, 자, 결국 이런 급락장에서 거래량 없이 건강한 조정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 반등장이 나오면 이런 종목 기술적인 반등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요. 한빛레이저처럼 단순히 테마주가 아닌 이런 본질적인 실적 모멘텀이 있는 종목, 그리고 개별 이슈가 확실하게 있는 종목들은 더 커다란 상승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런 게 항상 시장에서 반복되어 왔던 패턴이고, 특히나 이런 급락장이 오면 자, 옥석 가리기가 종목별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반등장에서도 이렇게 지지부진한 종목과 반등 나올 때 더 큰 상승을 이어가는 종목들로 이렇게 딱 어, 딱 나뉘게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자, 우리 한빛레이저가 유리기판뿐만 아니라 휴머노이드 로봇용 배터리 산업에서 정말 핵심 협력사로 부각된 만큼 더 크게 치고 나갈 확실한 모멘텀과 이런 기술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터질 개별 호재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도 자, 이렇게 세력이 지금 차트에 그리고 있는 어, 의도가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들어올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쫓아다니고 뭐 오일선 이렇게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아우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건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뭐 하더라도요, 결국 내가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이 정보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어, 딱 준비를 해왔거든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그 말씀드린 중요한 부분 네 페이지 내용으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드리기에는 분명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 한빛레이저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직접 따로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정말 이 파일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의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바닥에서 눌러놓고 본격적으로 매집하기 어, 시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다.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적어놨다 이거고요. 자, 오 번 페이지에 확보한 호재 내용 어, 적어놨는데 이제 이 종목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호재 이거 딱 띄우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정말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중간중간 조금씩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께 제가 이 정보 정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이 종목명 한빛레이저라고 다 보내주셔도 좋지만 그냥 빠르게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맨 앞에 두 글자 한빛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뭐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이라도 쫓아갈까 하시는 분들도 결국 최종적으로 내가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쳐버리면, 자, 이때 되면 정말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요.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진짜다. 적혀있는 이 호재와 함께 큰 상승, 재상승 나올 우리 한빛레이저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좀 확인하시고요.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한빛, 한빛레이저 뭐든 좋습니다. 자, 편하신 대로 문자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어, 매매하셔서 수익까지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월 주도주 추천을 해드리는 시간 가지면서 영상 좀 마무리할게요. 자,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